조금만 기다려.
조동생 해야겠네, 조동생.
언니라고 빨리 해.
언니.
자,
조그리, 조그리, 조그리.
어, 터진다, 터진, 터진다고, 터진다고. 어? 내놔라. 어, 왔다, 왔다.
바로 조유리야. 바로 조유리야.
하나, 둘, 셋.
그리고 저희를 소개하자면 막,
막, 즈입니다. 예! 저희 손으로 저희 앨범을 샀습니다. 와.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일부러 해놓은 거란 말이야. 저기요, 아까워 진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신인상을 축하합니다.
바라바라바.
온통 어지러운 난 Oh my 너무나 빨라진 심장에 놀란 채 Oh my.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하자고.
하나, 둘, 셋, 파이팅!
반반 불가지만 저는 원래 후드티를 좋아합니다. 저를
이거 빨리 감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희는 느라고 저희는.
자, 자. 못 찍겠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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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안녕하세요.
미정 기다려가 내려간다.
뭔가 이렇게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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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아이 컨택 했는데 어, 뭔가 피하지 않고 같이 컨택해주셔가지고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야, 한 입에 다 넣어? 아, 진짜? 어머, 얘 봐. 어.
그저 그저 귀여워요.
자꾸 먹는다 한 입 달라 그래 와서. 왜 그러는 거야? 네가 사 먹으면 되잖아. 설명해봐. 삐지지 말고 일로 와. 빨리. 저희 이렇게 화해했답니다. 이지원 걱정 말아요. 우리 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가 뮤직뱅크에서 처음으로 일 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말도 안 돼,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너무 좋아하는 원영이. 아, 오늘 눈이 키라키라하네. 음, 귀요미.
맛있어.
귀요미 안녕. 귀요미가 귀요미야.
맛있어.
귀요미라.
너무 맛있어.
ENOZI. ENOZI. 우리 집에 사줘.
ENOZI. 에너지가 사준다며.
너무 컸어. 봐봐요. <laughs> 똑같아.
청소 좀 하지.
요즘 깃털이 아니라 물을 먹어.
온 라마 친구.
라마예요?
네.
어머, 어머 잠시만요.
빛깔이. 아유. 빛깔이. 내 위치로 빛깔이.
저는 어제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열심히 했습니다. 어제
가족분들 안 오신 게 열심히 안 할 거예요?
마, 음, 말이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뉴욕에, 뉴욕에까지 애프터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노지를.
이렇게 뉴욕까지 오기 힘들었는데 괜찮네요.
노지 너가 같이 따라올 줄은 몰랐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진짜 고마워.
오, 진짜 뉴욕 가야 돼 어때?
센트럴파크 산책 중이야.
심하다 심해. 아니 이놈의 앞구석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언니 자고 있는 척해봐. 아직도 오늘 꿈꾸는 중이야? 이 잠꾸러기.
아 이놈의 앞구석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야, 니네 싸마치라고 알아? 너 나한테 척척 제대로 맞고 싶어? 너 나한테 앞으로 잘해. 아, 싸마치의 무서운 맛을 보여줄 테다. 이거.
언니가 무서운 말 할 때 이 언니 몸도 이렇게.
아 얘기해야 돼.
기분 안 나, 기분 나빠 말 안 할래.
제가요 유진이 볼에 뽀뽀를 해줬어요. 근데 보통 보통 뽀뽀를 하면요, 야, 네 반응이 지금 이렇게 나오면 안 되니. 아니 보통 뽀뽀를 하면요, 막 피하거나 어, 야 하지마 뭐 이러거나 그러거든요. 그걸 예상하고 유진이 볼에 뽀뽀를 했어요, 장난으로. 근데 유진이가 갑자기 막 이러더니
치카 치카 치카. 아우. 조용히 해요.
커플카. 아니야, 아니야. 이조한 마음이 바뀌었어. 코어짜의 뺀 누콩 뺀 채원나. 이게 뭔지 아세요? 제 사랑은 아니에요.
내 거야.
제 사랑은 모두 채원 언니 거예요. 이런 뜻이야.
나는 위즈원 건데. 커플카.
귀요미가 저거 둘리 닮았대요.
둘리 닮았어요.
아니에요. 닮았네요.
둘리요?
있잖아요.
한번 봐봐. 지금 봐봐.
이렇게 하면 닮았어요.
닮았어, 닮았어.
기분 좋으니까 해드리는 거예요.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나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아직 안 지난 거 알죠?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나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즈원으로 평생 남게 해주세요.
저도 유리랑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유리를 아직 잘 모르겠어요.
유리는 저한테만 이러거든요.
뭐?
<laughs> 보셨죠? 보셨죠?
야!
보셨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인사했어요. Hi?
야! 오늘은 유리예요, 해지예요?
희지라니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희지예요?
희지.
빰빰 빠람빰 빰빠람빰 빰빠람빰.
찌릿. 아, 장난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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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제 다 썼다.